안녕하세요. 오늘 또다시 장성의 편백나무 치유의 숲입니다. 일단 제가 스트림을 켜는 이유는 따로 동영상 촬영한 다음에 편집하기가, 지금 편집할 장비를 하나도 안 가지고 왔어요. 그냥 핸드폰에서 편집하려면 또 제 마음대로 안 되니까 오히려 그냥 차라리 무편집, 무보정 자연스럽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스트림을 켰습니다. 이제 이 편백나무 숲이 있는 이 축령산이 굉장히 커요. 제가 다 뒤져보진 않았지만 꽤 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중에 여러 개 코스 중에 일부 이제 코스가 있는데요. 제가 묵고 있는 그 펜션에서 한 5분 정도만 차를 타고 오면은 지금 이렇게 임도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차가 저 아래까지 올라옵니다. 임도에서 차가 하나도 안 다녀요. 임도에 좀 널찍한 공간에 차를 세워놓고 저 혼자 지금 이제 뭐가 있나 조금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펜션 주인장님 말씀으로는 여기로 넘어가면은 치유센터 그 건너편 쪽이라고 그러네, 시작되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아무 준비도 없이 왔기 때문에 지금 불편한 것도 있긴 있는데 그런 건 감안해야 되겠죠. 이럴 줄 알았으면 노트북이라도 하나 들고 왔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다른 촬영 장비도 이제 요거 고프로 세션 하나 가볍게 갖고 왔는데 요거 촬영해봤자 또 편집하려면 또 귀찮아갖고 그냥 스트리밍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채팅을 잘 못 봅니다. 지금 그냥 혼자 주저주저 그러니까요. 같이 느껴보시려면 이 굉장히 공기가 좋아요. 한적하고 아무것도 볼 것도 없지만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만 해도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 장성에 있는 편백나무 숲이에요. 축령산 편백나무 숲. 아마 전국적으로 편백나무 숲이 몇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처음 와봤는데 아마도 이 축령산이 가장 규모가 클 거예요. 그거는 이제 각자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에 보시면 되시고. 예, 안녕하세요. 김강선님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혼자 힐링하면서 제 기록으로도 좀 남겨두고 싶은 곳이고 해갖고 스트리밍 방송을 킨 겁니다. 제가 동영상 같은 거 찍어갖고 저장할 공간도 마땅치 않거든요, 현재요. 제일 만만한 게 유튜브잖아요.
지금 이번 주까지 계속 일 안 합니다. 그냥 힐링 중이에요. 원래 어저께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해남이면 여기서 멀진 않네요. 저 지금 장성이거든요. 가까운 데 계시는 분이군요. <laughs> 요즘 어떻게 일 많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근데 지게차는 또 그렇게 썩 많은 경기를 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떴다방을 주로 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아침에 지금 바빴습니다. 조금. 와이프는 저 아래 계곡에서 지금 누워 있어요. 계곡에 누워갖고 지금 자고 있습니다. 거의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힐링이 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채팅창을 못 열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셔도 누가 들어오셨는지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들어가 보면 알겠죠. 그쪽에서 이제 들어오신 분이 글을 달아주시면은 그 아이디가 떠갖고 이제 누군지 알 것 같고, 그 외에는 잘 모릅니다. 근데 해남도 좋죠. 공기도 좋고 여기도 아주 그냥 공기는 최고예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도 그냥 젊어지는 것 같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지난주 금요일날 내려와서 지리산에서 2박하고 지금 일요일날 장성에 넘어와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숙소는 우리 딸내미가 아주 이쁜 펜션을 잡아줬는데 그 주인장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또 브런치를 또 해주십니다. 그 브런치의 맛에 완전히 반할 것 같아요. 아침에 잘 안 먹는데 그 빵이 너무 맛있습니다. 커피도 아주 그냥 수준급이시고요. 나중에 그 펜션에 대해 소개는 제가 한번 잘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쉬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최고 좋잖아요. 지금 제가 짐벌도 안 갖고 와갖고 핸드폰도 많이 흔들리죠? 동영상도요. 잘못하면 멀미 나니까요. 너무 유심히 보지 마세요. 아무 준비도 안 해갖고 동영상 촬영하고 핸드폰하고 이거밖에 없습니다. 얘는 잘 키지도 않아요 지금. 악천후일 때만 이제 요건 방수가 되니까 그때는 한 번씩 키고 이제 그냥 핸드폰으로 조금씩 찍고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귀찮습니다.
하여튼 지금 계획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여기 있다 금요일날 이제 오전에 복귀를 할 거예요. 그러면 아마 금요일 토요일은 비가 오니까 올라가더라도 바로 그냥 일을 하지 못하겠죠. 여기 내려오면서 제 지게차는 이제 그 정비하는 곳에 갖다 맡겨놨어요. 그동안 손 좀 봐달라고요. 그 지게차도 지금 그게 2014년식이니까 거의 6년 동안 혹사만 나가고 쉬질 못했잖아요. 지게차도 이번에 간만에 한 열흘 정도 쉬는 거죠. 반갑습니다. 어느 분인지 모르지만 일단 들어오신 거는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반갑습니다. 여기는 장성에 있는 축령산 편백나무 치유의 숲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코스가 아주 다양하죠. 근데 이 큰 산에 새소리는 들리는데 아직까지 어저께 다람쥐 한번 보고 그 짐승 같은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데 다니다 보면 이제 인적이 드문 곳이니까 멧돼지나 이제 고라니 같은 애들도 있을 만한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태균님이시죠? 이게 지금 별로 그 핸드폰이 안 좋아갖고 <laughs> 글씨가 조그맣게 보이네요. 반갑습니다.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복귀해갖고선 또 지게차 영상 또 부지런히 올려야 되겠죠. 지금 여기는 뭐 사람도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이렇게 마음껏 미친놈처럼 떠들어도 아주 좋네요. 오늘 일들 많이 하셨나요? 오늘 화요일인데 저는 지금 이제 전화 오면은 그 일은 다른 지게차 사무실로 지금 넘겨드리고 있어요. 전화는 계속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제가 여기서 열흘을 놀다 가든 한 달을 놀다 가든 다시 복귀했을 때 그 거래처도 유지하고 일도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아주 막 밥하는 순간, 그 순간에 뭐 전화가 올 때도 있고, 아침에 식구들 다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올 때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화 벨소리 최대한 약하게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러세요? 그렇죠. 원래 화요일날 되게 바쁜데 저도 오전에는 바빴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전화를 계속 받았거든요. 네. 오전엔 바빴는데 오후 되니까 갑자기 한가해지네요.
아, 내일 낚시 가신다고요? 대부도로요? 사장님 어디서 지게차 하세요? 지게차 하시는 분이세요? 아니면 뭐 다른 일 하시나요? 오늘은 좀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좀 불고 있어요, 이쪽에는요. 아, 판교에서 하시는 분이군요. 네, 반갑습니다. 대부도 가깝죠, 거기서는요. 아, 신성지게차 사장님이요? 예, 반갑습니다. 놀 땐 놀아야 돼요. 너무 일에 치우쳐서 살면은 40분, 예. 40분이면은, 아, 지게차 요금으로 따지면 6만원 받는 시간이네요. 40분 걸리신다고요? 판교에서 대부도까지요? 대부도 가시면 뭐 배 타시나요? 아니면 그냥 망둥어 낚시 하시나요? 해변에서 원투 낚시 하시나? 요즘 쭈꾸미철 아닌가요? 재작년에는 막 해루질 한다고 태안 저 밑에 무슨 항구가 있는데 그 바람 아래 해변인가 뭐 거기까지 풍화해수욕장까지 해루질 하러 가고 그랬었는데, 아, 유료투어 다니신다고요? 그럼 뭐 이것저것 골고루 잡으시겠네요. 이렇게 쉬면서 살아야 됩니다. 제가 지게차 하다 보니까 이 영업용 지게차가 이 목줄을 메고 있는 것 같아요. 눈에 안 보이는 목줄, 이 전화기 자체가 눈에 안 보이는 목줄이에요. 그래갖고선 제가 한참 일할 때는 누가 밥 먹으러 찾아와도 별로 안 반가워요. 밥 먹으러 가자 그래갖고 이제 가서 그 사람이 친구나 누가 사준다 그래도 밥 시켜놓으면 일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돈으로 계산하면 굉장히 아까운 거예요. 그 밥 먹으러 안 갔으면은 6만 원을 벌 수 있었는데, 아, 그게 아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감히 떨쳐버리고 한 번씩 힐링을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이게 지금 원래 제가 카메라를 내려가면서 킬라 그랬어요. 왜냐면 이제 올라가면서 키면은 숨이 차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지게차에 너무 목매달아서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큰 돈 버는 것도 아닌데 그냥 뭔가 한참 일하다 보면은 목매달아 사는 것 같아 갖고선 여기 천국이에요. 예. 아, 누구야 이거? 경기 파주 승승장구 강자승 사장님이십니까? <laughs> 얼마 전에 전국 돌아다녔잖아요. 정비 차량 끌고. 그때 뭐 실컷 힐링하지 않았어요? 아니면 뭐 일하느라고 그러다 보셨나? 아, 문산 사장님이시구나. <laughs> 아, 지금 경기 파주 승승장구 돼 있어갖고 나는 처음에 누구야 정비하는 그 친구인 줄 알았네요. <laughs> 아, 문산의 사장님이시구나. 여기 근데 천국이에요. 진짜 쉽게 얘기해서 그냥 여기 살고 싶습니다. 그냥. 근데 그 강자성이 친구도 문산 쪽이잖아요. 파주 쪽. <laughs> 그냥 여기는 가만히 걷기만 해도 그 우리 이쪽에 공기하고는 또 틀립니다. 제가 파주 1사단 나왔잖아요. 그 파주 1사단의 장단반도 쪽에 제가 그쪽에서 근무했었는데, 그 초평도라고 아시죠? 임진강 한가운데 있는 거. 제가 겨울에 거기 즉각조치 뭐 시범하다가 M60 연발로 때렸더니 거기 불이 났어요. 한 3일 정도 타더라고요. 군 생활의 가장 큰 추억이고 사건이죠. 초평도를 전부 태워버렸으니까. 거기 임진강에 근무 서는데 3일 동안 밤에 계속 그냥 거기 불을 끌 수가 없잖아요. 예, 오늘 바람 많이 붑니다. 그래서 시원해요. 그래갖고 지금 저는 이제 반팔 입고 지금 올라다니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힐링. 반팔 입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길에서 숨도 차고 <laughs> 그 추천 많이 해주셔서 추천 뜬 거 아닌가요? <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길이다 보니까 지금 헥헥댈 수밖에 없습니다. 숨소리가 굉장히 거칠죠? 그냥 이렇게 즐기는 거예요. 이 녹색 이 편백나무 숲을 그냥 즐기는 거예요. 지금 핸드폰에 그 공기의 감촉이라든가 이 편백나무 향이 느껴지지 않으시겠지만 그냥 틀려요. 이렇게 걸어다니면은. 그리고 미친놈처럼 혼자 떠들어도 아무도 쳐다보는 사람도 없다는 거. 그냥 쉽게 얘기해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는 거죠.
누구든지 여기 축령산 여기 장성에 한번 오셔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만 가셔도 힐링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수목금 3일 정도 더 머무를 예정이니까요. 몸에 있는 그 모든 그 때를 싹 벗기고 내려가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느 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축령산이 엄청 큰 것 같아요. 코스도 여러 군데 있고. <coughs> 아, 신동님 들어오셨어요? 저는 이제 누가 들어왔는지 모르고 있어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삼척이시면 삼척도 좋죠. 삼척에 계시면 뭐 따로 힐링 다니실 필요가 없죠. 지금 제가 요 위치에 있는데 이렇게 0.4km. 아, 너무 먼데요. 400m면은. 아까 지금 이쪽에서 지금 제가 올라오는 중이에요. 여기 임도라 그래서 차도 다닐 수가 있어요. 지금 이 길은요. 여기 축령산이요. 장성에 있는 축령산. 여기 보이시죠? 장성 치유의 숲, 내음숲길, 국립장성숲체원. 이게 편백나무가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 편백나무 찜질방 가시면 편백나무로 많이 졌잖아요. 그리고 전원주택 가면은 요즘에 대부분 편백나무로 해놓잖아요. 그 향이 굉장히 좋죠. 편백나무 향이요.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는데 모르겠습니다. 나무들이 아주 그냥 반듯반듯하게 이렇게 높게 높게 자라 있습니다. 아, 일하신 거 지금, 아, 일대 중이시라고요? 아, 좋죠. 뭐, 완전히 그 일대 하면은 일단 돈 버시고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 부럽습니다. 일단은. 저는 뭐 오늘 이번 주까지는 돈을 안 벌고 있으니까요. 돈 버는 분이 갑자기 부러워지네요. 이 편백나무라는 게 참 대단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삼척에 계시면은 그쪽에야 뭐 따로 힐링 다니실 필요도 없고 바닷가만 돌아다녀도 뭐. 삼척이면 후진해수욕장 아시나요? 후진해수욕장? 아, 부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떠나시면 돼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밥 먹으러도 못 돌아다녔는데 누가 밥 먹으러 가자고도 안 갔었는데 조금 해탈하시고 마음만 조금 바꿔버리면은 아무 때나 떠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승우님 들어오셨군요. 반갑습니다. 그쵸, 일대 하시면 짭짤하시죠? 제일 부럽습니다. 일대 하시는 분이요. <coughs> 우리 쪽에는 일대 개념이 따로 없어요. 예, 물론 이제 고정적으로 일대 하는 데가 있으면 모르는데, 지난번에 이제 일대 물어보시면은 무조건 40분에 6만원씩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지게차 요금이 제가 생각해도 무서워요. 만약 8시간 하게 되면은 6, 8, 40, 480분이잖아요. 그 40분으로 나눠버리면은 12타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얼마입니까, 지게차 요금이? 진짜 지게차 요금이 요즘에는 뭐 저단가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차 두 대 갖고 들어가셨어요? 일대 하시러? 7톤 차면 또 단가도 좋으시겠는데요. 기계 설치하러 들어가셨나봐요. 발전소면은. 여기 몇 년 전에 그 포천 쪽인가 발전소 공사할 때 그 장비 들어오는 거 보니까 하나에 몇백 톤씩 되더라고요. 뭐 터빈이나 막 이런 발전소 기계가요. <clears throat> 근데 그거 들어올 때 그 배로 운반해 오는데 처음에는요, 저 포항이나 이쪽에서 만들어 갖고 현대제철소는 뭐 어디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밑에서 만들어 갖고 바지선으로 해갖고 그 서해로 해갖고 경인운하로 해갖고 행주대교 아래로 들어옵니다. 행주대교 아래로 들어와요. 거기서 이제 대형 그 출애라 몇 대가 붙어갖고선 그걸 끌고 지나가는데, 저는 고양시입니다. 고양 행주대교 쪽 근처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발전소 장비 들어갈 때 많이 관여를 했었는데 지게차가 할 일이 없어요. 몇백 톤 되는 걸 갖다가 건들 만한 지게차가 없거든요, 이쪽에는요.
바지선에다가 싣고 들어오는데 출애라에 얹어갖고서 엄청납니다. 그 지나가는 데는 가로등까지 전부 올리고 뭐 내리고, 다리가 약하면 다리 옆으로 돌아 지나가게 땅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뭐 다 원위치 됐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지게차가 하는 일은 무슨 받침대 같은 거 요런 거 이제 실어주고 내려주고 깔아주고 철판 들어주고 그런 거 하러 한 번씩 갔다 왔어요. 자, 이제 한 200m만 더 가면은 저의 오늘의 목적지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제 오늘 여기서 지금 저 아래 지금 계곡 옆에서 자리 깔고 있는데 조금 더 좋은 데가 있나 보러 왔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있고, 근데 구태 여기는 이렇게 돌아다닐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아무데나 그냥 누워 있으면은 그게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네요. 아, 캠핑 아니고 그냥 쉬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오늘 일요일날 지리산 노고단 올라갔던 게 제일 힘든 일이었고, 오늘 이제 최고로 많이 걸은 거예요. 계속 그냥 놀고만 있습니다. 캠핑도 아니에요. 그냥 펜션 하나 구해놓고, 펜션도 장박으로 해갖고 며칠 끊으면은 할인해줘요. 요즘에 또 평일날이기 때문에. 자, 이제 사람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방송을 끌까 합니다. 조금 이제 돌아다니는 분이 계시네요. 아, 노고단은 거기 성삼재라고 거기까지 주차장이 있어요. 성삼재에 가면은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 도착하면은 거기다 주차해 놓고 1시간 올라가시면 돼요. 왕복 2시간이죠. 근데 그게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셔야 돼요. 인터넷 예약 안 하면은 못 들어갑니다. 노고단 정상 거의 올라가면은 그 바코드 찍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예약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노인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요즘에는 노인분들이 그 인터넷 예약을 못하니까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그 근처에 식당에 계신 이제 사장님의 뇌피셜이긴 하지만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처음에 인터넷으로 예약하다가 몇 번 실패했어요. 그래갖고 전화를 했더니 제가 간 날 일요일 날 이제 그 전날 비도 오고 그날 날씨도 안 좋고 또 혹시 일출이 될까 그래갖고 일찍 갔기 때문에 그 표 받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 지금. <laughs> 아, 지게차는 운동 부족 될 수밖에 없어요. 언제 걸어 다닙니까, 저희가.
아, 근데 참 여기 해남에 계시죠? 제가 신기한 게 있는 게, 이제 여기서 마트나 이런 데 식당 같은 데 가봐도 요즘에 사투리들을 별로 안 쓰시더라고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게. 우리 그 펜션 주인분도 여기 아주 토백이신 분이신데 사투리 하나도 안 써요. 그 옛날에 제가 한 3, 40년 전에 광주를 한번 상무대 쪽에 이제 내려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낯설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맞습니다. 국립공원 예약 안 하면은 못 들어갑니다. 하루에 1,000 몇백 명인가 그래요. 여기는 사투리를 제가 제일 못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모든 말이 다 이제 서울화 되어가나 이게 뭐 그런 느낌도 들고, 이제 여기 오니까 좋은 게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네요. 아무도. 마스크 쓰면은 이상하게 볼 것 같아요. 그 옛날 이번 코로나 때 이제 저희 식구 형님네나 누님네가 뉴질랜드 살고 있는데 처음에 그러더라고요. 마스크 쓰고 다니면은 그 코로나 확진자를 보고 사람들이 경계를 했대요. 근데 지금 여기서 겪어보니까 이 동네에서는 마스크 쓰면은 되게 이상해 보일 것 같아요. 그 마스크를 지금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여기 내려와 갖고. 하여튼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거 방송이랄 것도 없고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사실은 이제 사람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